다크 초콜릿은 일반 초콜릿과 달리 당분 함량이 낮고 카카오 함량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. 당뇨 환자분들은 72% 이상으로 드시면 되고 82%를 드셔도 먹을만 하다고 하시는 분은 카카오 함량이 높은 쪽으로 선택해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. 실제로 제가 72%하고 82% 두 가지를 모두 먹어보고 혈당을 체크해 봤는데요. 저는 두 가지 모두 한 번에 4알 정도 먹었을 때 큰 혈당 변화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당분에 민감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카카오 퍼센트가 높은 제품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 다크 초콜릿은 또 당뇨 관련해서 연구 논문도 있었는데요. 다크 초콜릿과 관련된 8개의 연구를 전체적으로 분석한 종합 연구에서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다크 초콜릿을 섭취했을 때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고 공복 혈당 수치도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은 다크 초콜릿의 폴리페놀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의 감소작용으로 인슐린 기능을 향상시키고 당의 흡수를 막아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는 기전으로 발생하는 건데요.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시고 이런 통에 들어가 있는 거 3알에서 4알 정도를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